어쩐 일이세요? 좋으네요. 그게 누구? 사람이 언제까지 착한 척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아버지가 변했다고 생각했어요. 아버지, 우리에게는요, 피가 내리는 명령이 있어요. 그 피가 늘 저한테 속삭이거든요. 이 세상의 왕이 되라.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거대한 힘을 가진 왕이 되라.
네가 목숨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. 바로 그 피야. 재판은 무죄로 결론 날 거야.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대로 미국으로 가.
저녁 한 끼 정도는 괜찮잖아요. 다 같이 저녁 한 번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 명의 생명이 희생되었고 피고인 김상혁에게
우는구나, 두냐.
이는 우리 사회가.
세상에 그런 말이 어디 있어. 어쨌거나 오빠는 얻는 그 남의 피 말이지. 그, 이 세상에 언제나 폭포처럼 넘쳐났고 지금도 넘쳐나는 또 모르거니와 사실 이 사상 자체는
성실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왔습니다.
나는 그 첫걸음도 견뎌내지 못했어. 비열한 놈이. 어쨌거나 너희들과.
객관적인 증거나 무죄를 선고한다.
공정한 재판과 그 결과를 만들어주신 재판부의 결정과 어, 저의 무고함을 끝까지 지켜주신 변호인단에게 깊은 감사드립니다.
큰오빠!
뭐야? 어이구.
오빠, 그 오늘 저녁에 남자친구 집에 데려가도 돼요?